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아멘. 아, 한 절 더요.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걸어가는 귀한 인생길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세례 요한에게 누가 와서 묻습니까? 바로 유대인들이 보낸 바리새인들, 그리고 제사장들, 그 당시에 리더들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와서 의도를 가지고서 물어보는 장면이 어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에게 와서 물어보는 사람들의 의도 가운데는 어제는 말씀드렸을 때 그들 마음 가운데 숨겨진 의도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떤 의도가 있을까? 사람들이 각자의 처한 환경과 각자의 처한 그 상황에 따라서 자기가 숨겨진 의도를 가지고 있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긍휼히 여기기를 바라는 사람이 있고, 사랑을 요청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진리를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오늘 바리새인들이 물어보는 그 모양새를 보니까 이 사람들의 그 마음속에 숨겨진 의도는 그리 선해 보이지 않습니다. 어떤 의도를 가지고 나왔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떤 마음으로 세례 요한에게 물어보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되는 그 질문 가운데 굉장히 날이 서 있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았습니다. 오늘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을 하죠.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선지자냐? 계속해서 물어보는 것이 어떻게 물어봐요? 메시아냐? 뭐 어제는 메시아냐라고 직접 물어보진 않았어도 너가 메시아냐? 소문에 의하면 세례 요한이 메시아라는 소문이 있더라. 소문에 의하면 당신이 선지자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 당신이 또 엘리야라는 그런 소문들이 있더라. 당신이 도대체 누구냐라는 것을 물어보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그 사람이 진짜 그면은 따라가기 위함이 아니라 진짜 그가 아님에 대해서 증명하기 위한 그런 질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왜요? 그 바리새인들이나 그 당시의 리더들에게는 다른 리더가 필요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세례 요한이 메시아일 필요도 없고 엘리야일 필요도 없고 선지자일 필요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으로서 그들은 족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죠. 세례 요한이 굳이 선지자일 필요가 없어요. 세례 요한이 굳이 메시아일 필요가 없어요. 세례 요한이 굳이 자신들의 리더가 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 요한에게 자꾸 물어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에게 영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세례 요한이 아무런 영향이 없고 세례 요한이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마음의 감동을 주지 않고 그냥 혼자서 그냥 가만히 진짜 가만히 그냥 신앙생활을 잘하는 혼자서 지내는 사람이었다면 굳이 세례 요한에게 이 사람들이 와서 물어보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지 않죠. 세례 요한은 오늘 성경의 이십삼 절에 말하는 것처럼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로 존재합니다. 외치는 소리로 존재한다는 것은 그냥 소리만 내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소리 자체에 능력이 담겨져 있었고 그 소리가 가지고 있는 힘이 있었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질문을 좀 들어야 된다라고 전 생각을 해요. 어떤 사람들이 좋은 의미에서의 질문, 선한 의도, 나를 좀 도와주세요. 나를 좀, 어, 나를 좀 그분을 만날 수 있도록 나를 좀 인도해 주세요. 진리가 무엇인지 좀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도 좋고요. 아니면 오늘 어떤 의도를 가지고서, 어떤 나쁜 의도를 가지고서 나오는 질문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마음 가운데 질문이 생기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임요한이 궁금하지 않은 거예요. 저 사람이 왜 저렇게 살아가는지가 궁금하지 않은 거예요. 저 사람이 왜 저 말을 하는지가 궁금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사람들이 와서 묻지 않겠습니까? 오늘 세례 요한에게 물어보는 이 질문들에 대해서 그가 온전히 그리고 마음을 다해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뭐라고 말하죠? 자기 부정이 계속해서 진행이 돼요. 아, 나는 메시아 아니다. 어제는 대놓고 얘기했고요. 그리고 거듭해서 말하는 엘리야 아니다. 나는 선지자 아니다. 그렇게 말을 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꾸 그 부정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례 요한의 마음 가운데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우리 이십삼 절에 나오잖아요. 이십삼 절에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자기 부정을 하는 거예요. 그 자기 부정이라고 하는 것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겸손입니다. 이 겸손의 모양을 갖는 것은 그냥 내가 겸손의 모양을 가지고서 저 사람들에게 나 겸손해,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한 겸손이 아니라 진짜 내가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하는 겸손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이 겸손이라는 것이 어떤 포장된 어떤 말의 가식이 아니라 자기가 누구인지를 정확히 깨닫고 있으면 그거 얘기하는 게 겸손이잖아요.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 그대로를 드러내는 게 겸손이 아니겠습니까? 즉 세례 요한은 자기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질문에 엘리야냐 선지자냐 하는 그 질문에 대해서 굳이 아니라고 얘기할 이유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때로는 그렇죠. 메시아냐라는 어떤 그런 소문들이 돌 때 에이, 메시아는 아니지. 본인은 분명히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여러분, 선지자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가 선지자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이 선지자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 선지자라는 타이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선지자가 하고 있는 그 내용에 대해서 그가 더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혹이라도 선지자냐? 이 선지자는 어떤 선지자와 비교가 됩니까? 구약 성서에 나오는 그 수많은 위대한 선지자들의 이름과 자기 자신을 비교하는 것이고 그들의 반열 가운데 그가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선지자라는 이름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선지자라는 타이틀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 선지자가 했던 내용이 더 집중된 것이기 때문에 그는 선지자라는 이름마저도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부정하고 나서 얻은 것은 무엇이에요? 이십삼 절, 이십삼 절 말씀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하니라. 아멘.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무엇이라고 말을 해요? 소리래요. 광야를 곧게 하기 위해서 준비된 자라고 자기 자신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즉 자기 자신이 어떤 선지자가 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떤 엘리야가 굳이 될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 자신이 진짜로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가 분명히 깨닫고 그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그가 족하고 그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그가 굉장히 어떤 면에서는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다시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사야가 이야기했던 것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자기가 그렇게 정의를 하는 거예요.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위해서 자기 자신이 그 길을 곧게 하는 일을 하는 일에 자기가 쓰임을 받고 있다라고 그는 정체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 필요합니까? 여러분들에게 아, 제가 당신 목사죠? 아, 제가 그렇다고 해서 나가서 아, 저는 목사 아닙니다. 굳이 이럴 필요는 없어요. 뭐 제가 장로, 권사 아닙니다. 그럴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요, 당신 목사님이죠? 라고 했을 때 제 마음 가운데 아, 그렇죠. 제가 임 목사입니다. 그런데 목사인데 소리는 아니에요. 목사인데 그 일에 대해서 제가 진짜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제가 감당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목사라는 타이틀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맞잖아요. 임요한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르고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그 직무의 내용에 대해서 제가 충실하지 않다면 제가 목사라는 타이틀이 무엇이 필요 있겠냐는 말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엘리야냐, 선지자냐, 혹은 메시아냐라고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부정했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가 무엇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자신에게 주어진 그 직무를 감당하며 그 일에 대해서 충실히 걸어가는 것으로 자기 자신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는 나를 누구로 정의할 겁니까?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그 직무, 목사로서 부르신 것에 대한 그 내용에 대해서 오늘 조금 더 집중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부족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시리라 믿습니다. 이 새벽에 제가 그래서 기도할 거예요. 여러분들에게도 그 기도의 자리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까? 내가 오늘 권사로, 내가 집사로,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크리스찬으로 오늘 하루를 살 것인데 내가 그 이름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름을 주어진 내용에 대해서 집중하고 그리고 그렇게 성실하게 걸어가는 그런 소리로서, 그 길을 걸어가는 그런 여행자로서, 그 나그네로서 이 길 끝에까지 도달하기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를 걸어가는 그 인생길을 걸어가는 그 한 사람으로서의 그 직무를 다하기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조금 더 집중하시고 그렇게 자기 자신에 대한 정체성을 온전히 드러내시면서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걸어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례 요한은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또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집중하고 살았던 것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에게도 우리 모두에게도 집중해서 내가 해야 될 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직무임을 깨닫고 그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힘과 능력을 더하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공동기도문 여섯 번째 말씀상 공동체에 대한 기도를 우리 함께 교독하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과 삶이 어우러져야 참된 부흥이 일어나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허물과 연약함을 겸허하게 고백하며 말씀을 사모합니다. 진리의 말씀 성경에 약속된 하나님의 부흥을 기다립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임재와 현존으로 사랑의 음성을 들려 주옵소서. 주님, 우리 공동체의 비전을 굳센 믿음으로 거듭하여 선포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거룩한 리더십으로 그리스도인의 삶과 세계를 변화시킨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육 년 우리 교회에서 실시하는 성경 이천 통독으로 믿음이 더욱 충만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계속되는 권사의 사순절 기도회 가운데 드려지는 그 기도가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본 말씀 사경의 둘째 날을 통해서 큰 은혜를 더하시고 강사 최유우 목사님에게 강건함을 주시옵소서. 말씀삼 성경대학 일 학기가 이번 주에 개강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이천십육 년 새로운 브이아이피들, 우리가 전도 대상자들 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품고 기도할 때 전도의 구체적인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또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따라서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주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세례 요한처럼 아버지 하나님 자기 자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내가 해야 될 일이 어떤 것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인지 그렇게 깨달으며 깨달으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직무들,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귀한 일들이 우리 삶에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바라옵고 아끼는 하나님 아버지, 이천십육 년 우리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성경 통독 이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읽고 깨닫게, 깨닫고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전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읽고 깨닫는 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을 읽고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아버지 우리에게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아버지 하나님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사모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경 통독을 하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시간을 내고 아버지 하나님 또 애를 쓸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붙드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본 말씀 사경회가 진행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강사 최유영 목사님에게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둘째 날 주실 말씀을 또한 기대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귀한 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며 기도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권사의 사순절 기도회가 진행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사순절 기도회 가운데 드려지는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바라옵고 아끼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 말씀한 성경대학이 이번 주 이제 개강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제자반, 양육반 다양한 아버지 하나님 과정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제 개설될 텐데 하나님 그 각자의 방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젊은이로부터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연령에 이르기까지 그 모든 세대가 주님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 안에서 걸어가는 귀한 인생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교회가 말씀에 굳게 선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전도 대상자들을 곧 정하고 또 꾸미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정한 그 전도 대상자들이 아버지의 귀한 은혜가 나타나는 전도 대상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나타나는 전도 대상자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우리가 애쓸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붙들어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곤고한 마음, 아버지 하나님 지친 마음들을 하나님 아버지 아실 터이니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지친 마음들을 아버지 하나님 활짝 주님께서 펼쳐주시고 주님 우리에게 기쁨을 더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을 지키시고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병든 이에게는 낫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아버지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